여러분, 이 드라마 제목부터 심상치 않습니다. 이름하여 귀궁. 귀신의 궁궐? 아니면 궁궐에 귀신이 들이닥친다는 뜻? 정답은 둘 다 맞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여리야. 이건 그냥 유행어가 아니라 진짜 조선시대에서 일어난 이무기 빙의 사건의 서막이에요. 어느 평화롭던 날 한 청년 결백한 선비의 몸에 무려 천년 묵은 이무기가 들어가 버렸거든요. 네, 진짜 말 그대로 몸을 빌렸어요. 빙의요. 요즘 말로 하면 몸테크에 실패한 용이 대출 없이 사람 몸에 월세 들어왔다쯤 되겠네요. 그 선비의 이름은 윤 갑. 얼굴은 해사하고 성품은 청렴하고 다 좋았어요. 근데 몸 안에 악신 강천리가 들어와 버리면서 모든 게 꼬여버렸습니다. 강철이? 이름부터 강하다 못해 철까지 들었죠. 사람으로 치면 수능만 십수하다가 결국 학원 불지를 기세랄까요? 원래는 영매 연리의 몸에 빙의해서 승천하려고 했대요. 근데 갑자기 윤갑의 몸에 깃들면서 이무기 인생? 계획은 완전히 엇나갔고 그때부터 조선이 난리 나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요, 연리도 만만치 않은 인물이라는 겁니다. 이 드라마의 여주인공 연리는 무녀 가문의 손녀이자 뛰어난 신기를 지닌 인물이에요. 근데 본인은 무녀 되기 싫다고 안경 만드는 장인으로 살고 있었어요. 신내림보다 금태 안경이 좋아요 하는 삶을 살던 그녀의 앞에 옛날부터 악연이던 강천리가 다시 나타나고 심지어 첫사랑 윤갑이 그 몸에 빙의되면서 인생이 아주 그냥 꼬이고 접히고 다시 구겨집니다. 자, 여기서 질문 하나. 이무기 강천리는 왜 하필 윤갑의 몸에 들어갔을까요? 그리고 왜 못 나오는 걸까요? 드라마에서는 처음이다, 인간 몸에 들어가서 못 나오는 건 이런 대사로 떡밥을 뿌리는데 아마도 윤갑의 몸에 뭔가 비밀이 있는 게 아닐까 싶어요. 용기? 아니면 왕실의 피? 시청자들 사이에선 윤갑 사실 태생부터 스포일러 덩어리 아니냐? 는 썰도 돌고 있답니다. 드라마의 또 다른 묘미는 바로 육신 쟁탈전입니다. 윤갑의 몸 안에 윤갑 vs 강천리 두 인격이 같이 살고 있는 셈인데요. 약간 슬기로운 감방생활의 정반합 버전이랄까요? 이러다 보니 윤갑은 어느 날은 청렴한 선비였다가 다음 날엔 왕 앞에서 귀를 후비고 멱살 잡는 기행을 벌이죠. 아니, 왕 앞에서 귀를 후빈다고요? 조선판 민폐남 등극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등장하는 또 다른 핵심 캐릭터 왕이정. 이분이 진짜 멋집니다. 개혁적이고 원칙주의자이고 리더십도 있어요. 근데 윤갑 강철이 사고를 치니까 처음엔 완전 실망해요. 어우, 얘 왜 이래? 하다가도 결국은 손을 내밀어요. 무녀 출입 금지인 궁궐의 연리를 부르기까지 합니다. 법보다 사람을 택한 결정 멋지지 않나요? 그리고 진짜 무서운 건 따로 있어요. 바로 팔척귀. 키가 무려 팔척 약 2.4m인 장신 귀신에 부하 귀신 둘까지 거느리고 나타난다고요. 이쯤 되면 조선판 악령 어벤져스입니다. 이 팔척귀는 왕가의 엄청난 원한을 품고 궁궐 안에서 괴이한 사건들을 일으킵니다.
이쯤 되면 도깨비 킹덤 경성 크리처 믹스 느낌인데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고요? 결국 윤갑선비, 연리무녀, 강천리 이무기 이 셋이 팀플을 합니다. 조선판 어벤져스죠. 물론 토르 같은 근육은 없지만 영적인 근육은 어마무시합니다. 귀신이랑 싸우고 궁궐을 지키고 왕의 믿음도 회복하고 첫사랑 감정선도 지키고 장르를 판타지, 로맨스, 코미디, 액션 다 섞었는데 이상하게 조화롭습니다. 그리고 이 조합을 더 흥미롭게 만드는 건 배우들이에요. 윤갑 강철이 1인 2역은 육성재 배우가 맡았는데요. 순수한 선비랑 흑화한 이무기를 왔다 갔다 연기하는 게 진짜 넷플릭스급입니다. 무녀 연리는 우주소녀 보나, 아니 이제는 배우 김지현이 연기합니다. 전에 고유림으로도 큰 사랑받았죠. 왕 이정 역은 김지은 배우가 맡았고요. 그 진중함과 카리스마가 이 드라마의 뼈대를 잘 잡아줍니다. 하나 더, 강철이의 본래 모습은 배우 김영광이 특별 출연으로 등장해요. 짧지만 강렬한 존재감을 발산할 예정이라는데 아마 이무기가 왜 저렇게 한많은 존재가 되었는지도 그 장면에서 단서가 풀리지 않을까 싶어요. 이 드라마 그냥 재미로 보기 시작했다가 어느 순간 우리 안에도 강천리 하나쯤은 있지 않나 하며 감정이입하는 당신을 보게 될지도 몰라요. 천년을 채워도 용이 되지 못하는 마음, 받아들여지지 못한 존재의 서름, 그리고 그 안에서 피어나는 관계와 유대 조선시대 귀신물이 이렇게 깊을 일입니까? SBS 사극 판타지 로코 드라마 귀궁, 보면 볼수록 빠져듭니다. 환영이라니 절대 아니 된다고요.